자, 여러분 반가워요. 저 로브라는 무지개 친구 진우고요. 정신없이 가만히 있어요. 자, 오늘 뭐 할 거면은, 여러분들, 자, 이제 가장 강한 전장으로 배트가 무료 됐고요. 자, 신캐릭터 블레이드 마스터, 그리고 마법사를 고조라는 건데 고조 사무라기라도 불리고, 자, 마법사 이것도 이제 리메이크가 됐다고 하고요. 블레이드 마스터도 신캐로 추가됐다 하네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모아보기로 가장 강한 영웅, 히어로 헌터, 파괴적인 사이보그, 치명적인 닌자, 잔인한 악마까지 한번 콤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원펀맨 첫 번째 콤보요. 여러분, 초보분들은 막 이렇게 사용하면은 막 고수님들한테 맞거나 죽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초보님들이 막 유튜브에서 뭐 가장 강한 전장, 가장 강력한 전장 뭐 콤보 알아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콤보를 알려드릴 건데, 자, 이거 보세요. 일단은 연속 펀치를 하고요. 자, 평타 4번 한 다음에, 여러분 4번 말고 또 이런 기능이 있어요. 자, 4번 하기, 이렇게 4번 하기 전에 점프하고 이렇게 하면 뽑기가 됩니다. 그리고 평타를 두 타 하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점프 모드, 그 다음에 평타 같이 눌러주면은 일단은 위로 어퍼컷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요. 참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많이 몰라 계셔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 쉽게 한번 알려드릴 건데, 진지한 모드가 있죠? 이거는 다른 캐릭터마다 궁극기가 채워져 있는데, 신캐 또는 마법사 이런 경우에는 궁극기가 거의 아직 설정되지 않았으므로 제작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원펀맨 첫 번째 콤보. 나 더미야 미안해, 좀 때릴게. 자, 어퍼컷을 한번 치고 대시 딱 이렇게 실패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좀 손발력이 빨려야 돼. 그래가지고 더미야 한 번만 지울게. 그래가지고 원펀맨은 엄청 세죠? 아시다시피 이게 전부터 업데이트가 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새로운 신캐가 나오면서 한 거예요. 야, 덤미야 너무 편해 보인다. 네가 그렇게 편해 보일 수 있도록 내가 내버려둘 순 없지. 하고 대시 타, 두 타, 키, 타, 연속 터치. 자, 이렇게도 콤보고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엔 또 액션이 바뀌어요. 이게 터져요, 이렇게. 여러분, 여기 또 이렇게 설정이 됐는데, 이게 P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죽는 것보다 더 신기하게 죽어요. 잔인하고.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잔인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는 자, 이렇게. 오, 벌써 진지한 모드가 찼네요. 아까부터 차 있었지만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death counter, table flip, 진지한 펀치, omnidirectional punch인데 <clears throat> death counter는 지금 더미한테 안 통해요. 왜냐면 더미가 때리는 거잖아. 근데 그게 더미가 사람을 때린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그 플레이어들이 사람을 때리면은 이렇게 death counter가 써지고. 자, 먼저 table flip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시다시피 원펀맨은 만화했을 때 동작이 너무 똑같아요. 사기적인 능력이죠. 했고, 일단 연속 펀치, 조타키, 찍기, 어퍼컷 하고서 이게 예전에는 밀게 됐었는데 이제는 사람 플레이어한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직도 원펀맨을 쓰시는 분들이 많는데 거의 안 쓰나봐요. 그리고 엄청나죠? 그리고 kill을 많이 하다 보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6kill입니다. 6kill이어가지고 한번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도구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마지막엔 또 진지한 모드가 채워졌네요. 이건 진지한 펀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 이거 좀 사기적인데 이런 겁니다. 자, 멋지죠? 원펀맨이 거의 잘 쓰면은 한방 컷이에요. 자, 아직도 원펀맨이 사기야. 아, wow, wow. 이것도 여러분, 진지한 모드 진짜 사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게임을 아신다면 꼭 사용하길 바랍니다. 원펀맨 특히 궁극기가 잘 쳐져요. 자, 마지막 omnidirectional punch 한번 해볼게요. Wow.
여러분들이 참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 방금 전 움브라 펀치를 쓸 때 저희 몇 개의 섬들이 보였는데 여러분들은 그걸 아시나요? 제작자가 숨겨놓은 비밀섬, 저기 태양 쪽에 가까운데 아까 그걸 썼을 때만 거의 좀 보였거든요. 저 파랗고 좀 남색인 게 저 태양 안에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아직 제작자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 요즘 이거 게임하다 보면은 핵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핵들은 저기 뭐가 있는지 이미 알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히어로 헌터. 히어로 헌터로 말하자면은 가로우라고 하는데, 가로우는 이제 엄청 사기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것까진 아니어서 좀 세요. 가로우 콤보로 거의 쌍먹은 사람들이 많으신데, 자, 이렇게 좀 세죠. 근데 원펀맨보다는 좀 별로라시는 분들도 있긴 하시는데, 첫 번째 흐르는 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엔 또 이펙트가 바뀌어요. 뭐 땅에 이렇게 쳐가지고 죽이거나 아니면은 찍어가지고 죽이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치명적인 회오리 바람 스트림을 한번 써볼게요. 이렇고요. 그 다음에 헌터의 손잡이. 자, 그 다음에 먹잇감의 위험은 이거 근데 플레이어가 나를 때린다 그때 쓰면은 먹혀지는데 더미는 절 때리지 않기 때문에 먹히지 않고 이건 다음 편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펙트가 바뀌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땅에다 머리를 박아버리죠. 그 다음에 파괴적인 사이보그가 이제 그거거든요. 아 참! 그리고 궁극기를 안 보여드렸죠? 궁극기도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아, 까비. 더미야, 너 뼈 안 다쳤지? 진짜 가로우는 너무 사나운 것 같아. 진짜 실제로 가로우가 우리 세계에 있다면 진짜 사람들이 꽤 많을 것 같아. 근데 이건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자, 이렇게 횡포라는 게 궁극기거든요. 이거 쓰면은 진짜 거의 대부분 한방 컷이야. 겁나 멋져. 횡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충격파 데미지로 들어가거든요. 더미 앞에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울트라 바위 스매싱 주먹. 이런 식으로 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사냥. 대부분 한 반피 정도면 한방 컷이에요. 그래서 바위 쪼개기 주먹. 이것도 세네요. 이제 분쇄된 바위. 이것도 이펙트가 달릴 거야, 아마도. Wow, wow, wow. 이거지, 이거지. 자, 파괴적인 사이보그는 좀 넘기고 한번 잔인한 악마 배트 콤보로 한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이 배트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배트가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미한테 한번 콤보를 상하고서 한번 이제 공서브를 한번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은 좀 크게 뺏어 먹으려고 이렇게 콤보. 이렇게. 자, 그리고 여러분, 그랜드 슬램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평타를 격타치 하고서 제가 아까 좀 약한 어퍼컷을 알려드렸거든요. 그거 하고서 그랜드 슬램을 늘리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잡히죠. 그것만이 아니고 파워볼을 약간 비듬듬하게 써가지고 그러면 돌멩이 하나가 생성되거든요. 그걸 더미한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건 좀 실력이 좋아요. 자, 제가 말한 거 이것처럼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면 피가 좀 많이 달죠. 자, 홈런 마지막에 한번 해볼 건데 이건 아까 보여줬으니까 비틀기. 땅, 땅. 자, 이제 궁극기가 한 반 정도 사이에서 풀어볼게요. 자, 그랜드 슬램. 이렇게 꽂아버리는 엄청난 사기적인 능력을 갖고 있고요.
이제 경험치가 채워졌어요. 점프! 컷. 그 다음에 펌핑된 저를 누르세요라고 써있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망적인 토네이도. 그 다음에 잔인한 고타. 그 다음에 힘 차이. 이렇게 되는데 맞춰야 돼요, 이건. 자, 내 데스 분도 이거 사람을 한번 때린다면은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자, 이제 여러분 이제 한번 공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섭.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벌써부터 거의 시비를 거는 것 같죠? 아니요, 저 지금 시민이에요, 시민. 아! 아! 왜 때리시는 거야? 왜 때리시는 거야? 아, 때리죠. 1대1 배틀 워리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티플에서 죄송해요. 시작부터. 왜 정신이 없는 거지? 어? 이분? 이름이? 아, 그래도. 누군가 저의 이름을 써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1대1 한번 들어가 볼까? 뭐야. 애매합니다. 여기 원펀맨 분들 있어. 아. 이모티콘 사고 싶습니다.
자, 시작! 여우계단 팬이에요? <laughs> 이분 왠지 블레이드 그거 쓸 것 같아. 블레이드 마스터. 잠시만. 왜 나 혼자 망했다. 야, 가로해야겠다. 이 상태? 아니야. 역시 히어로 헌터? 가장 강한 영웅? 뭐 할까요, 님? 전 잔인한. 아! 뭐라. 잘 피하는데. 어. 찍기까지? 완벽한데, 저? 역시 우리 팀이다. 살려줘. 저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죽는 거 아니야? 안 돼! 어? 뭔가 이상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우리 팀 진짜 못해! 아, 나 계속. 아니, 혹시 저 왜 죽이시는 거니? 어렵다!
왜 그러냐? 아, 팀킬하시면 어떡해요? 어, 안 돼요. 시간 떨어졌어. 아. 잠시만요. 따당, 땅땅. 어디 갔어? 이지.
아, 누구야? 아우. 아우, 뒤통수. 이거 하나, 아, 뭐지? 우리 팀 잘한다. 아, 야, 나 때려, 나 때려, 나 때려. 오케이. 야, 우리 팀을 희생하게 할 순 없어. 응? 너무 살려줘. 역시 원펀맨이 좀 재미가 있었네. 어어어. 다행히도 망했어. 아니. 야, 우리 팀이랑 나랑 피, 안 돼! 오? 뭐지? 같은 팀이 같은 팀을 때렸어. 와, 정말 대단해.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와, 같은 팀이 같은 팀을 죽였어가 아니라 내 친구를 죽여버렸잖아. 아! 날아오르래. 어, 뭐야, 내 팀 왜, 누가 있어? 아, 나도 죽는다. 아. 어, 잠깐만, 우리 팀! 설마! 안 돼! 아! 아! 살려줘!
아! 아! 아, 나 왜 죽는데? 아, 바보야! 오! 야, 저거 맞았으면 죽었다. 버리고. 아, 살려주세요! 야, 그렇지. 우리 팀 싹쓸이 해버려. 뭐야. 저 사람 금방 아니야? 덤벼! 야, 죽었다, 이제. 죽음. 빠세! 잘 가, 행복해? 야, 다음 녀석은 누구야? 저놈이구나. 아우, 왜 나 죽. 아! 안 돼! 이놈이 우리 팀을! 야. 아. 아니, 잠깐만. 이게 왜 안 막아줘? 걔는 막아주지 않니? 오! 야, 닌자니까 너무 답답하네. 아, 저놈의 자식을. 야, 너 일로 와봐. 닌자라 해도 그거는 하나 못 맞추구나. 너도 잘 봐봐. 야, 나한테 와봐. 들어와봐. 아니, 왜 이렇게 튀어? 튀지 말고 일로 와봐. 여러분, 이상으로 마칠게요. 행복하세요.